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자, 이제 뭐 금리도 내려가고요. 정책에 대한 기대감도 이어져 오는 것만큼 이 미국 증시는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제 K증시, 국내 증시겠죠. 고율 관세에 대한 우려와 또 중국과의 갈등 등을 반영하고 있는 건데요. 이 트럼프 또 1기 때와 비교를 해보면 초반에 좀 약한 모습이었지만 이후에 자, 우상향했던 것을 기억을 다시 한번 떠올려 주셨으면 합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이죠. 바로 삼성중공업입니다. 자, 우리 삼성중공업 주주님들 포함해서 자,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도 환영하는데요. 끝까지 한번 제 영상 집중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무엇보다 영상 또 마지막 부분에는 특별한 또 선물도 하나 준비해 놨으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삼성중공업은요, 한번 크게 상승했었죠. 우상향으로 쭉 올라가서 7월 26일 날 고점 딱 찍고 난 이후에는 좀 이렇게 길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이었습니다. 이제 11월, 자, 이제 들어오고 나선 다시 한번 자, 이렇게 상승세를 보이고 오늘도 상승했다 좀 하락하긴 했지만 그래도 지금 상승 흐름을 현재 이어가고 있다는 거죠. 가장 큰 동력 과연 뭘까라는 거죠. 가장 핫한 것은 바로 미국의 대선 결과입니다. 이 트럼프 당선 수혜 섹터가 바로 조선주거든요. 물론 지금 방산과 원전도 있지만 이건 한참 워낙 크다 보니까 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지만 조선주는 빠르게 지금 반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특히 또 미국의 MRO 사업에 대한 수혜 가능성 점점 커지고 있고요. 저는 그래서 일단 목표가 빠르게 12,000원대 여기요 도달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혹여나 자, 이렇게 10,000원 아래로 떨어졌을 때 9,000원까지 떨어지게 된다면 저는 손절가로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목표가 얼마요? 1차 목표까지 빠르게 12,000원이고요. 손절가 9,000원으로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이제 조금씩 조금씩 모아 가시면 되는 거예요. 트럼프가 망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 이거는 그냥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만에 하나라도 여기에 일론 머스크가 개입을 해서 이 삼성중공업 인수한다는 이슈가 터지면 그냥 무조건 최소 상한가 5번인데요. 그쵸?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 삼성중공업도요, 9년 전에 3만원 넘어서서 자, 6만원까지 간 적이 있었죠. 전 그래서 이번에 좀 제대로 이슈 만들어서 더 크게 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겁니다. 자, 일단 12월까지요. 계속 급등하면서. 그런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수급을 또 보니까 지금 외국인들 물량 다 쓸어 담고 있고 프로그램까지도요. 물량 뺏기지 마세요, 여러분. 괜한 걱정 때문에 개미들만 털리고 있는 것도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앞으로 여러 가지 또 이슈가 있겠지만 LNG 운반선 3,582억 수주와 관련된 이슈와 더불어서 목표 한 58% 정도 달성을 했는데, 이 아시아 지역의 이 선사와 이렇게 액화 천연가스 LNG죠.
운반선 한 척에 대한 건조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공시를 이미 한 바가 있습니다. 이 선박 자체가 이미 2027년도죠. 이 6월까지 선주사에도 인도될 예정이 있고요. 사실 뭐 이미 앞서서도요, 싱가포르 투자청이었죠. 삼성중공업의 지분의 한 5% 넘게 취득한 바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투자를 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싱가포르 투자청도 삼성중공업 주식의 일부를 보유하고 있는 거죠. 과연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앞으로의 주가 흐름 가운데 어느 흐름으로 이어갈 수 있을지, 특히 최근의 실적 개선과 더불어서 미국의 대선 결과가 더 큰 수혜를 줄 것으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여러분, 트럼프 대통령의 재선이 성공했기 때문에 앞으로 미국의 화석연료 투자 확대에 따른 액화 천연가스 운반선 발주 증가는 이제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건 현실화 될 거예요. 기대감을 넘어서서 이제 여러분, 이번 주 지나고 주말을 보내고 나면 다음 주에는요, 충분히 당분간 가격 안정권에 들어갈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는요, 12,000원 돌파하는 것도 시간 문제다라는 거죠. 이제 여러분, 신조선가 지수 강세와 더불어서 미국과 또 중국 간의 조선업 갈등에 따른 반사 이익 효과를 누가 누린다? 그렇죠. 국내 조선주들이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는 거고, 이제 다시 한번 크게 상승했던 거 못지않게 이때도 12,000 돌파를 했잖아요. 여러분. 동일하게 지금 가고 있는 패턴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번 주 지나고 다음 주에는 상승 패턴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이러다 정말 한번 크게 오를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건 뭘까요, 여러분? 이제 앞으로 보세요. 삼성중공업 쭉쭉 올라가겠죠? 전망 좋습니다. 이미 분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연속적인 흑자로 또 기록한 바가 있어요. 당연히 향후의 주가 향방도 기대가 되는 거죠. 그렇죠? 한마디로 지금 조선업도 다시 한번 새롭게 부각되면서 뜨고 있는 겁니다. 결국 변동성이 커지면요, 주도주는 뭐한다? 바뀐다. 이제 여러분, 정말 제가 심상치 않은 내용도 가지고 나왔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성중공업이 이제 다음 주 확실하게 퍼져서 상당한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은요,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는 거죠. 자, 내용이 상당히 하기 때문에 공개는 절대로 지금은 안 되고요. 자, 믿든 안 믿든 본인 자유니까 꼭 보시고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이건 그냥 기다리면 이기는 게임이거든요. 꽉 붙들고만 계시면 돼요. 이제 앞으로 슈퍼사이클 초호황 업황 시작이 됐다고 평가를 받는 바로 조선주이기 때문에, 여지껏 이 종목 그냥 고점에 물려 있어서 그냥 지금까지 끌고 와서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 다시 한번 2차 기대가 지금 남아있는 겁니다. 충분히 올라갈 수 있거든요. 난 여지껏 이런 정보 없어서 혼자서 기사나 뉴스 보고 있어서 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여러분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확실하게 자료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삼성중공업 정보는 무료 010-4984-1710 번호로 자, 문자로 삼중이라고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흔들리지 않도록 대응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하실 일이 뭐라고요? 그렇죠. 선택하셨기 때문에 여기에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특별히 어려운 건 없으니까요. 정보도 받아본 이후에, 그렇죠? 특히 주말이잖아요. 최대한 좀 활용하셔서 좋은 기회들도 여러 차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다시 한번 트럼프 이슈를 통해서 초호황기를 맞을 수 있다는 기대감이 지금 한국 조선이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또 MRO도 청신호거든요. 이제 또 미국의 트럼프와 또 윤 정부가 통화를 했습니다. 양국이 협력해야 된다는 필요성을 느낀 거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조선 3사가 13년 만에 동반 연간 영업이익 흑자를 예고하고 있고요. 여기 또 수년치 일감 확보를 했을 뿐만 아니라 여전히 신조선가 지수는요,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특히 이제 앞으로 LNG라든지 또 LPG, 운반선 또한 수요가 급격하게 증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이런 기대감이 반영이 되다 보니까 자, 이제 미국이 기회의 땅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지금 트럼프발 특수죠. 이제 보세요, 여러분. 이번 트럼프 정권의 가장 큰 수혜는요, 그동안 눌려 있었던 LNG 바로 프로젝트 재개에 달려 있는 겁니다. 이 기관들은요, 조선 섹터 단타 치는 중이고, 어제 기준 외국인 수급 보니까 3중에 가장 큰 자금이 들어왔습니다. 자, 누가 정리해서 올렸던데 직접 찾아보시던지 아니면 HTS 보시거나, 특히 이번 조선 섹터는요, 이 또 친환경 규제에 맞물려 있다 보니까요, 결론은 뭐다? 트리거는 방산이 일으켰지만 메인 디시는 그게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가장 큰 수혜는 한국의 조선소 그리고 친환경 엔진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이제 앞으로 보세요. 시간이 충분히 알려줄 수 있다는 거죠. 주식은 뭐다? 기대감으로 가는 건데, 여러분 트럼프발 이 특수 기대가 한 번으로 끝날 재료가 결코 아닙니다. 이제 정권을 잡고 집권하게 된다면요, 이게 또 구체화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이제 앞으로 그렇다면 어떤 또 이슈가 어느 순간에 터질 것인지 이 순간 이게 타임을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잡지 못하면 여러분 당연히 불안합니다. 워낙 변동성이 심한 장이다 보니까요. 그럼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흐름사람 모든 게 흐름이라는 게 중요해요. 어차피 오를 종목은 오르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방법, 또 세력들은 여러분 늘 더 크게 먹고 나오기 위해서 흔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때 개미들은 늘 털려요. 알면서도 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죠. 여러분 절대로 이 노림수나 이 속임수에 속지 마시고요. 이럴 때 여러분 좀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믿을 만한 정보가 없으면 당연히 못 버티는 거 맞아요, 여러분. 떨어지니까 자꾸. 하지만 지금은 다르잖아요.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재료가 남아있는데 굳이 지금 매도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그쵸? 여러분 혹시라도 매도하고 나갔는데 주가 올라가 버리면 사실 그것만큼 정말 힘든 게 없잖아요. 그래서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만드셔서 좋은 결과물까지도 이어지셨으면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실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자, 삼성중공업 정보 무료 010-4984-1710 이 번호요. 자, 문자로 삼중이라고 남기시는 분들 삼성중공업에 빠른 정보와 함께 실시간으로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는데, 여러분 중요한 건 뭐겠어요? 일방적인 소통이 아니라 쌍방 간의 소통을 해야지만 추가적인 뭐가 가능할까요? 피드백이 가능한 겁니다. 충분히 여러분 피드백 해드릴 테니까 망설이시거나 주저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반응하셔서 좋은 결과들도 얻어가실 바랄게요. 자, 그럼 이제 끝으로 또 여러분 드릴 특별한 또 선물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확인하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11월을 맞이해서 돈이 되는 정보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11월 달 지금 당장 그리고 꼭 사야만 하는 히든 종목인데요. 급등주 딱 한 개 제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또 소통하면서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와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특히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에 관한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당장에 내가 1억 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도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최소 나는 원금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용돈이라도 한 벌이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모두 해당되는 거니까요. 이런 놓치면 후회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저가에서부터 이미 매력주로 핵심주로부터 바닥에서 다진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확실한 재료 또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3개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종목은 무상증자라든지 또 MA 인수, 또 공시와 수주, 여기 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11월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 대시세 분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 또 강력한 급등주 요즘 보니까 차트상 이렇게 매집 구간이 있는 구간들이 있단 말이죠. 크게 크게. 그럴 때마다 세력들은 매집을 하는데 크게 한번 상승하고 크게 한번 상승하고 이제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패턴으로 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기를 지나게 되면 급등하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럼 이런 종목이 어떤 흐름으로 흘러갈 것이냐, 제2의 더 충분히 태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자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면서 급등 차트를 만들어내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 종목 자세히 들여다보면 자, 유보율이 지금 4000%란 말이에요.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한번 크게 나오거든요. 애초에 사실 유보율이 이 정도라 한다면 세력들은 가만히 안 있죠. 이미 세력들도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바로 또 100% 슈팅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들어갈 이유가 없겠죠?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주실 필요가 있겠죠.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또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본금이라든지 또 자본 총계도 굉장히 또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제대로 슈팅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정말 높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란 말이죠. 그 얘기는 뭐다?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좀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기사 떠서 뭐 무상증자 발표한다 그럴 경우에 이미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특히 지금 현재 우상향 진행 중이다 보니까 좀 빠르게 준비를 했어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있을 때 주주님들은요, 여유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 안절부절 할 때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요, 기회는 자주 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기회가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 앞에. 자, 올해 11월 달 이 풍성한 가을에 템버거 주도 테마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이제 대선주로서도 엮여 있고 제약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 나도 이 11월 한 달만큼은 정말 쭝교수와 함께 뭔가를 이뤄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현재 카톡방 실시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자료도 공유하면서 앞으로의 시황이라든지 또 급등주라든지 또 추천주 함께 소개하고 있고요. 여기 특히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까지 이미 도입을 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하신 또 텔레그램만 동시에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이 계신다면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자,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그래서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 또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뭐가 있다? 전체 공개방이 있는 겁니다. 참고하셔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장 내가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앞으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여러분 궁금하신 거 있으시잖아요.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저한테 꾸준하게 인증샷을 이렇게 보내주고 있단 말이죠. 바로 수익 감사 인증샷입니다. 늘 저도 감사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사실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어서 저도 같이 기쁘고 또 꾸준하게 저는 이런 정보를 앞으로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모두가 지금 주인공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끝으로 자, 여러분들, 자, 제가 감사의 마음을 또 담아서 이 풍성한 또 가을날, 그렇죠? 구독자 이벤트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기간 일단은요, 11월 1일부터 해서 11월 30일 말일까지인데, 이벤트 참여하기 위해서는요, 일단 구독을 먼저 하시고 나서 문자로 급등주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특별하게 무료 추천 종목과 함께 또 단톡방 링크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추첨을 통해 제가 총 10분께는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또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좋은 혜택도 좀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끝으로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잖아요. 010-4984-1710으로 자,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급등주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아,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부담 갖지 마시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모두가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모두가 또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010-4984-1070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